자, 선영이가 어떤 책을 읽는데 하루에 여덟 쪽씩 읽으면 이십삼 일이 걸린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이십삼 일이 걸린다. 이 말은 무슨 말을 얘기할 수 있냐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하루에 읽는 책의 쪽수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쵸? 응? 이렇게 읽는데 여기 이렇게 이제 요걸 잘 판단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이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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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십삼, 어, 여덟 쪽이네, 여덟 쪽. 그쵸? 여기가 여덟 쪽, 여덟 쪽, 여덟 쪽, 여덟 쪽. 자, 이십이 일까지 여덟 쪽은 무조건 맞아요. 그쵸? 음, 여덟 쪽씩 읽으면 이십삼 일이 일, 걸리는데 이십삼 일째 되는 날 한 쪽을 읽어서 이십삼 일 동안 끝낼 수도 있는 거고, 맞지? 여기까지 읽어도 되는 거고, 아니면은 여기까지 여덟 쪽을 읽어서 마무리가 됐을 수도 있어요. 그쵸?
의자 문제 아니에요?
거의. 자, 그래서 그러면 얘가 어, 팔 곱하기 이십이는 확실한 거예요. 그쵸? 어, 그래서 여기에서 한 권 읽어, 한, 한쪽을 읽었으면 이렇게 된 거고, 책 쪽수가, 그치? 어, 책의 쪽수, 전체 쪽수를 우리가 모르니까 이렇게 된 거고, 그걸 x라고 하면은 이것보다는 큰 거고, 팔 곱하기 이십삼보다는 작거나 같은, 여기가, 아, 그쵸. 여기가 이십삼 일이 여기까지 이었다면, 꽉 찼다면. 그래서 책의 쪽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어, 그래서 이십이, 팔, 팔이 십육, 어, 팔이 십육. 그러면 백칠십육, 백칠십칠이 되겠네. 그치? 그래서 백칠십칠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어, 백칠십육에서 스물세 쪽을 더 읽는 거니까, 하루 더, 그쵸? 하루 더 읽는 거니까, 그러면 구, 구, 백구십구, 백구십구, 이 사이에, 맞나? 여덟 쪽씩. 미안. 여기 여덟 쪽 더 읽은 거죠? 그쵸? 하루 더 했으니까. 그러면 얼마야? 사, 백팔십사네요. 그쵸? 여기가 백팔십사가 되니까, 어, 이 책은 백칠십칠보다는 크거나 같고 백팔십사보다는 작은 이런 형태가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몇 쪽씩 하루에 몇 쪽씩 읽는다 그랬어? 열세 쪽 읽으면 며칠이 걸린다? 십오 일이 걸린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쵸? 어. 자, 그러면 하루에 몇 쪽씩 읽으면 하루에 열세 쪽으로 이제 바꿔야겠죠. 그쵸? 그러면 이것, 이것도 똑같아. 열세 쪽씩 읽으면 열세 쪽씩 이, 이렇게 읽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그쵸? 어, 마지막 쪽에는 내가 모르겠다 이거야, 지금. 그래서 그 십오 일이 걸린다. 그럼 십사 일에는 십사 일까지는 뭐야? 십사 일까지는 열세 쪽이죠. 무조건. 그쵸? 맞아요? 여기에서는 하나에서부터 열세 쪽 이렇게 된다고요. 이해되시죠? 어, 그러면 어, 십삼 곱하기 십사 일, 그 다음에 하루 한쪽이 될 수도 있고 x가, 그 다음에 십사 곱하기 열세 쪽 이렇게 일, 어, 잠깐만, 십오, 십오 곱하기 십사 해야 되죠. 그쵸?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x는 여기서부터 계산해 보시면 십삼, 십사, 어, 삼, 사, 십이, 사, 일은 사, 오십이, 그 다음에 십삼, 백팔십, 백오십이 쪽이네. 그쵸? 백오십삼이네. 그쵸? 백팔십삼. 요렇게 하면, 이거까지 하면, 그쵸? 백팔십에서 백팔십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십오, 십삼. 그럼 십오, 십삼. 네. 그럼 삼, 오, 십오, 삼, 일은 삼, 사십오, 십오, 백구십오네요. 그쵸? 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요 식하고 요 식의 공통 범위가 책의 쪽수가 되겠죠. 음, 그러면 얼마가 될까요? 요거랑 요거랑 공통 범위 어떻게 쓸 수 있어? 백칠십칠, 백칠십칠. 그 다음에 여기가 백팔십사. 어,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백팔십삼. 여기가 백팔십삼에서 백구십오. 백구십오인데 요 범위네. 그쵸? X라는 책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백팔십삼, 백팔십사 쪽이네요. 그쵸? 얘를 며칠, 얘를 전체 쪽수가 이건데 몇으로 나눠야 돼? 십팔 일로 나눠야 된다. 여기를 십팔로 나누고 십팔로 나누고 십팔로 나누면 X 며칠이 걸린지 나오네요.